마음에 시온의 대로. 시 남은 박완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첫 인사 악수. 뛰는 심장 웃는 눈빛 어찌 잊을 수 있으랴. 놓기 싫은 잡은 손 뜨거운 가슴에 깊이 담고 그 이름 머리 집에 꾹 넣어 함께 서고 싶네. 제비들은 나뭇가지에 제 집을 지어 웃고 울고 참새들은 초가집 지붕 속에 집 짓고 노래하네. 사람들도 제 집 찾아 웃음꽃 피며 먹고 자고 몸 마음 영혼에 복이 넘치는 집을 짓고 살자. 하늘 손 꼭 잡고 하늘문 바라보며 복받는 길이 무엇인가 먼저 생각해보자. 축복의 표고 그 뿌리는 어디에 있는가를 절벽길 캄캄한 밤길에서만 하늘 보지 말고 평탄한 길 빛나는 낮길에서도 높은 하늘 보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들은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진리 새겨 살자. 다윗처럼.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5년 1월 3일 신년하례 예배드리며 곽선희 원로 목사님 설교 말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하늘문을 바라보며 박완신 교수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배성희 소프라노 교수가 부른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